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빌립보에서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의 관계를 살펴보면 복음으로 엮어진 매우 친밀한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러한 사이였습니다. 특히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하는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해 주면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자신은 비록 고난 가운데 있지만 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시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기쁨으로 전했던 것이 1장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2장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된 내용은 성도의 신앙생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이 성도라는 말 속에는 거룩한 도를 따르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성경적 원리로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성도라는 이름 속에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는 성도라 하면 집사가 아닌 교인을 지칭하는 말이 되어버리기도 하였지요. 그러나 목회자도 사역자도 직분자도 엄밀히 말하면 모두가 성도입니다. 본질적으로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모든 그리스도인은 성도로서 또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직분과 직책, 그리고 나이와 연륜에 상관없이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던 목적과 의도대로 올바르고 건강한 성도가 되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의도대로 거룩한 주의 백성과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고 헌금 내고 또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만이 신앙생활의 전부는 아닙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도 필요하고 신앙생활의 일부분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했던 것이 전부는 아니지요. 성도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존재로서 그분의 백성과 그분의 자녀로서 바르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믿음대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그렇게 믿는 자들이 가장 먼저 관심을 가져야 하고 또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사항이 바로 성도답게 살아가는 것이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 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무언가 할 것이다 라고 외치는 것은 우선순위를 잘못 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면서 다른 무언가를 운운한다는 것은 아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바른 성도가 되어서 거룩한 존재로 바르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본문에서는 성도가 추구해야 하는 바른 신앙생활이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가르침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그 답은 오늘 말씀 제목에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마음을 같이 하는 성도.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것. 무엇보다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을 같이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같이 해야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랑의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오늘 말씀에 보면 같이하여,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러한 단어들을 쓰면서 하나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하나됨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앞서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서 협력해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일 먼저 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혼자서는 결코 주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고 분열과 갈등이 일어난 신앙의 공동체 또한 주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성도가 하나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고 성도들이 같은 믿음, 같은 신앙, 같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거듭난 성도 안에 있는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에베소서 4장 4절부터 6절까지를 보면 다음과 같이 가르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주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아멘. 쉽게 정리하면 성도들이 같은 하나님을 믿고 모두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기 때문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같은 믿음의 대상을 믿고 섬기는 성도들은 모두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이렇게 하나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면서 사랑을 가지고 라는 말을 이어 붙이고 있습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관이나 단체들을 보면 각각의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하나가 되어서 일을 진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와 성도는 목표 지향적인 존재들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목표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성도가 하나 되어야 하는 그러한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의 하나됨은 늘 하나님의 사랑이 전제되어야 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니 우리 또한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옆에 있는 성도가 믿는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고 옆에 있는 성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십니다. 나의 안에서 영원히 함께 하시니 나의 삶을 주장하시고 이끄시는 그 성령님이 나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성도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4장과 고린도전서 8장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옆에 있는 성도 안에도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성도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귀한 존재이고 예수님의 생명을 이어받은 사람들이기에 마땅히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했습니까? 내가 몸담고 있는 신앙의 공동체 속에서 하나가 되기에 힘쓰고 계셨습니까? 나로 인하여서 내가 속한 구역과 기관과 부서가 마음을 같이 하도록 힘을 보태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로 인하여서 주변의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계속하여서 하나 되기를 위하여 힘쓰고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으로 협력하도록 노력하여야 합니다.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이 생명을 주고 구원한 형제 자매를 사랑으로 대하고 그들과 영적으로 하나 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자리, 그 성숙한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3절 전반부에 보니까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 다툼으로 표현된 단어 속에는 이기적이고 비열한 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고, 또 허영이라는 그 단어 속에는 자만과 잘못된 생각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다툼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하지 않는 이기적이고 비열한 본성, 나의 주장과 나의 생각만 옳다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자세와 잘못된 생각이 다툼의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교회 역시 죄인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에 사역자도 직분자도 모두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툼에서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러한 다툼과 허영, 갈등과 분열에 대한 처방책으로 오늘 3절에서는 오직 겸손한 마음과 남을 낮게 여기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툼과 허영의 문제, 갈등과 분열의 문제가 나는 잘났고 당신은 못났다, 나는 당신보다 더 나은 존재다 라는 이러한 교만한 마음에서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교만한 마음에서 시작되었으니 교만한 마음 대신에 겸손한 마음, 낮아지는 마음, 다른 이들을 존중히 여기고 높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피조물이고 또한 죄인들입니다. 이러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친히 이 땅의 낮은 자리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우리는 더욱 겸손해야만 합니다. 남을 낮게 여긴다라는 말은 성도는 서로를 존귀한 존재로 인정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상에서 생명을 내놓으신 것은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옆에 있는 성도를 위해서도 생명을 내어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거하시는 성령님이 오늘 옆에 있는 성도 안에도 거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를 향하여서 존귀하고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 중에 하나가 갑질 문제입니다. 회장이라는 사람이, 사장이라는 사람이, 또한 그 사람들의 가족들이 수행비서나 직원들을 함부로 대하는 일들을 우리는 뉴스를 통하여서 자주 접하곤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학교의 학부모가 교사에게 밤낮으로 연락하면서 괴롭힘으로 인하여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러한 갑질 문제가 높은 위치에 있는 돈이 많은 사람들만의 문제일까요? 저와 여러분도 무의식적으로 직장에서, 회사에서, 가정에서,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다른 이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계시는지요? 교회 안에서도 종종 그러한 모습들이 성도들 안에, 또한 직분자와 사역자들 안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를 위해 하늘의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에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 제자들의 발을 친히 닦아주시면서 섬기는 자가 되라고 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히 우리를 구원하고 섬기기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영적 형제자매를 섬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대접받지 못하면, 내가 인정받지 못하면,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으면 타오르는 분노를 감추지 못합니다. 아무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고 우리 안에 겸손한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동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달라고, 우리의 삶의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돕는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 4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오늘 말씀에 보면 두 가지의 가르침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각각 자기 일을 돌보라 라는 가르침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잘 감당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일은 교회에서 하는 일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이나 직장이나 또 삶의 자리에서 내게 주신, 내게 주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삶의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다면 우리는 소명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다른 이들을 돌아보라 라는 가르침입니다. 나의 일을, 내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연약한 이들, 나의 도움이 필요한 다른 이들을 돕는 것 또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또 학교나 가정에 가보면 나의 도움이 필요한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다. 저것은 내 일이 아니다. 이렇게만 그들을 여기지 말고 할 수 있다면 함께 돕고 섬기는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전제는 앞서 말씀하였던 나의 할 일, 내게 맡겨진 일을 다 한 다음입니다.
내게 주어진 일도 다 감당하지 못하였는데 다른 일을 돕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 중에 우선순위 중 하나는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가정을 돌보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책임져야 하고 가정을 돌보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무시한 채 다른 이들을 돕겠다고 가정과 또 개인의 생계를 버려두고 떠나버린다면 어떻겠습니까? 집안이 넉넉하지 못하여서 경제적으로 어려움 속에 있는데 남편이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겠다고 몇 달간 해외로 떠나버리면 어떻겠습니까? 아직 돌보아야 할 어린 자녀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루 종일 교회나 기도원에 가서 살면 어떻겠습니까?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대신 내게 주어진 우선순위의 일을 먼저 잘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게 주어진 마땅히 해야 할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며 사역을 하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 삶에 이러한 일들의 균형이 잘 잡힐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돕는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같은 마음을 품으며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성도들은 마음을 같이 해야 하는데 사랑의 마음으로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또 서로를 돕는 마음으로 해야 함을 보았습니다. 이 가르침은 결국 성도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는데요. 이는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고 예수 안에서 한 형제자매, 즉 영적인 가족이라는 그러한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의 단어들을 보면 권면, 사랑, 위로, 교제, 긍휼, 자비 이러한 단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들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결코 혼자 있을 때 사용되는 단어들이 아닙니다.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있어야 사용할 수 있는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결국 오늘 1절의 말씀은 신앙생활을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함께하는 존재라면 우리는 당연히 함께 신앙생활하는 법을 배워나가야 합니다. 저절로 알아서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잘 할 수는 없습니다. 가족이 함께 살아가면서 싸우기도 하고 또 갈등도 겪고 하듯이 영적인 가족인 성도들도 그 안에서 서로 간의 어려움과 힘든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하는 신앙생활을 배우고 훈련해야 합니다. 혼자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하고 또 작정 기도하고 내려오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혼자서 열심히 성경 공부하는 것이 나의 신앙생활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이러한 과정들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혼자서 잘하는 것을 신앙생활의 전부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이 1절에서 말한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은 바로 설교, 말씀을 가르칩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인간적인 친분관계가 아닙니다. 교회는 말씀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복음 앞에서 믿는 자들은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죄인인 우리가 함께 모여서 생활하는 이 신앙생활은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 되기에 힘쓰고 애쓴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오늘 4절에서 성도의 하나됨이 바울의 충만한 기쁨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울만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서 성도가 힘쓰고 애쓴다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끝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는데요. 그 기도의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7장 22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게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성도가 서로 하나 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마지막까지 기대하시고 소망하셨던 기도의 제목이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가 되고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고 존귀한 모습으로 함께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예수님은 기대하셨고 마지막까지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때로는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고 마음이 무거운 상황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데 누군가 알아주지 않을 때도 있고 때로는 다른 이들에게 업신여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묵묵히 다른 이들을 섬기고 또 갈등과 분열을 봉합하는 자리에 마음을 같이하여 서는 사람들, 누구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참된 성도요, 우리 모두가 추구해야 할 올바른 신앙생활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을 같이 하는 성도가 우리 동산교회 성도들이고 또 말씀과 같이 참되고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성도가 오늘 우리 동산교회 성도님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